또 다시 매요일이 됐다. 이것저것 다 하고 황금 문어 알도 받아야지. 또 문어를 키울 수 있겠구만.
A few moments later.
무슨 3레벨 가는 게 이렇게 빡세냐? 이건 너까지. 실패만 계속하니까 지루해서 졸아버렸다. 녹화본 돌려보니까 2분 정도 존 듯. 하마터면 물뽕몹한테 죽을 뻔했다. 암튼 30분 동안 사냥했는데 4레벨 딱 한 번 가고 그 위로 가지를 못했다. 갑자기 문어 키우기 싫어짐.
A few moments later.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키링 주문한 게 왔다. 토끼가 생각보다 많이 크긴 한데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든다. 가방에 달고 다녀야지. 갸륵.
Later.
11시에 포켓몬 프레젠트 보면서 30분 사냥 때렸다. 포켓몬에 집중하느라 메이플 화면을 제대로 안 봤는데 아까보다 운이 좀 좋은 것 같은데 7렙 왔다. 바로 8렙 도전. 아, 다행히도 7렙 한 번 더 왔다. 그냥 끊을까? 그럴 수 없지. 이런. 이후에 7렙 못 가고 2렙까지 떨어졌다. 욕심 부리지 말걸. 암튼 4렙에서 일단 멈춤. 크크.